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의 게임 컨트롤러 제품으로 얼마 전 출시한 안드로이드 버전에서 이번에 아이폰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한 스마트폰 게임 컨트롤러 제품인 razer kishi v two 아이폰 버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스마트폰 스크린 protector, 컨트롤러 본체, 설명서에 비교적 단출한 구성의 제품으로 전작 대비 상당히 컴팩트해진 사이즈의 제품이지만 크기가 큰 스마트폰도 거치할 수 있도록 가로 사이즈가 더 넓게 늘어나는 형태의 제품으로 아이폰 전용 제품인 만큼 아이폰이 거치된 상태에서 라이트닝 연결을 활용한 pass-through 충전을 지원해서 게임 중에도 스마트폰 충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버튼 구성은 콘솔 등급의 모바일 컨트롤러로서 최첨단 마이크로 스위치 버튼과 아날로그 트리거, 매핑이 가능한 버튼을 탑재했고 아날로그 스틱은 닌텐도 스위치와 유사한 형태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독특한 세 가지 유형의 버튼이 존재하는데요. 먼저 좌측 하단에 스크린샷 캡처 버튼과 우측 하단에 한번 클릭으로 넥서스 앱으로 바로 가기가 가능한 버튼과 엘원과 엘투 버튼 라인에 엘포 버튼과 알원과 알투 버튼 라인에 알포 버튼이 배치된 특이점을 가진 제품입니다. 또 이 제품은 최신 아이폰의 전 모델이 완벽하게 고정되는 제품으로 안정적인 연장용 브릿지를 사용해서 게임 플레이 중 헐거워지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장착이 가능하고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 정품 실리콘 케이스를 결합한 상태에서도 컨트롤러에 기본 장착된 스크린 protector를 제거하게 되면 거치가 가능해서 컨트롤러 장착에 대한 편의성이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또 엑스박스 클라우드 서비스나 넥서스 앱 등의 gaming stream 앱을 지원하는 컨트롤러 제품으로 스마트폰 환경에서도 콘솔 게임을 즐기는 듯한 퀄리티가 우수한 컨트롤을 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매력을 가진 제품입니다. 그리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제품인 만큼 게임 플레이 시 우수한 몰입감을 가질 수 있는 그립감 또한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넥서스 앱을 구동해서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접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 이 앱의 게임들이 대부분 유료 결제의 게임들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지만 카테고리별로 찾아보니까 무료 게임도 꽤나 있고 재미가 있는 게임들도 유저의 취향껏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롤플레잉 카테고리에서 베스천이라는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롤플레잉 게임의 레전드로 히트작인 하데스와 비슷한 유형의 게임으로 재밌게 플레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수많은 게임들이 많기 때문에 즐게임을 하기에는 아주 유용한 서비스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넥서스 앱을 통해서 페이스북과 유튜브 스트리밍 서비스 지원과 컨트롤러의 버튼을 remapping할 수 있는 기능, 또 펌웨어를 제공하는 등의 본체 외부에 hotkey로 등록된 만큼 razerkishi 브이투의 중심이 되는 앱이기 때문에 자주 접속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현대시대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다양한 종류의 게임을 즐기는 유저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에 스마트폰 터치 형태로 플레이를 진행해도 무관하겠지만 보다 넓은 화면과 정확도가 우수한 컨트롤러를 설치해서 더 우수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임 컨트롤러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에 오늘 소개한 razerkishi 브이투 아이오에스 제품은 아이폰 유저에게 적합한 라이트닝 연결을 활용한 pass-through 충전을 지원해서 보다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제품으로, 무엇보다 이 제품의 가장 뛰어난 점은 배열이 우수한 다량의 버튼이 존재해서 어떠한 장르의 게임을 즐기더라도 우수한 컨트롤이 가능해서 스마트폰 헤비 게이머라고 한다면 필수 제품이라고 생각되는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밀 조절이 필요한 에프피에스 게임 환경에서는 아날로그 스틱이 스위치 조이콘과 동일한 형태의 제품이라서 다소 디테일함에 약간의 아쉬움도 존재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유저마다 느끼는 체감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또 최신 아이폰의 거의 모든 기종이 호환되는 호환성과 제품의 그립감 또한 상당히 우수한 제품으로, 개인적으로 스마트폰 게임을 즐기지 않는 유저이면서 PC 온라인 게임이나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PC 환경에서 자주 즐기는 유저인데요. 그러나 이 제품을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콘솔에서 느낄 수 있는 우수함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는 엑스박스 게임 패스의 게임들을 침대에 누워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장소 불문하고 플레이가 가능한 유동성 또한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접한 레이저 넥서스 앱을 통해서 새로운 장르의 게임을 접함으로써 스마트폰의 게임 플레이라기보다는 콘솔에 가까운 게임을 즐기는 우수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었는데요. 하지만 유료 결제에 대한 부담감보다는 유료 서비스와 무료 서비스에 대한 구분감이 존재했다면 게임을 서치하는 데 있어서 보다 더 편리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콘솔 등급의 모바일 컨트롤러로서 최신 아이폰 전 기종을 호환하는 버튼 클릭감과 아날로그 스틱 감도가 우수하고 그립감이 상당히 좋은 게임 컨트롤러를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한 razerkishi V two 아이폰 제품은 어떨까요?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